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전영우 전도사예요. 지금 이 시간에는 여름 공과 1과를 배울 거예요. 1과 주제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입니다. 1과 주제는 뭐라고요? 그래요. 예수님만 사랑해요 예요. 1과 공과를 하나씩 꺼내 볼까요? 자크를 열고 공과를 다 꺼내 봅시다. 스타트 팡팡, 스토리 쏙쏙, 터치토토, 액션 고고입니다. 그리고 스티커 1과, 그리고 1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필요한 건 바로 색종이입니다. 이렇게만 두고 나머지는 다시 공과 안에 넣고요. 이거랑 스티커 이렇게 필요합니다. 맨 위에 보면 우리 친구들 나만의 토너먼트예요. 두 가지 중에 내가 더 좋아하는 것을 선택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스티커가 총 10가지가 있는데요. 이 10개 그림을 보면서 10개 중 내가 좋아하는 그림 8개를 선택해 붙여보도록 해요. 첫 번째 이 스티커는 노래 부르는 거고요. 두 번째는 피아노 치는 것, 그리고 세 번째 먹는 것, 그리고 가족, 운동, 수영, TV, 그리고 친구들, 그리고 애완견, 그리고 생일 이렇게입니다. 이 10가지 그림 중에 내가 더 좋아하는 것을 여기 밑에다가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해요. 자, 우리 친구들 8가지의 스티커를 다 붙여보았나요?
자, 이제는 이 스티커 그림 중에 더 좋아하는 것을 선택해 보는 거예요. 1번과 2번 중에 2번을 더 좋아한다면 여기 위에다가 2번을 적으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3번과 4번 중에 더 좋아하는 것을 위에 번호로 적습니다. 5번과 6번, 7번, 8번까지도 그렇게 똑같이 하고요. 이렇게 번호를 적다 보면 맨 마지막에 내가 선택한 것이 나오겠죠? 이것을 왜 선택했는지 옆에 적어 보도록 해요. 잠깐 멈추고 이것을 적어보고요. 나는 왜 이것을 선택했는지 가족에게 함께 나눠보도록 해요. 자, 우리 친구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을 선택해 봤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거 아세요? 하나님도 다른 어떤 것보다 가장 좋아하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에요. 우리 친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성경 이야기를 통해 알아보도록 해요. 스토리 쏙쏙입니다. 성경 이야기를 보며 기억해보는 활동이에요. 하나님은 빛이신 분이에요. 죄가 없는 분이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셨어요. 동물, 식물, 그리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성경은 말씀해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대로 먹어라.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왔어요. 뱀은 아담과 하와에게 너희는 죽지 않아. 나무 열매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선과 악을 알게 되어 하나님과 같이 될까봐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 뱀의 말을 듣고 여자가 열매를 보니까 먹음직스러웠어요. 스티커를 보면 여기 열매 그림이 있습니다. 이 열매 그림을 먹음직스러운 열매를 붙여보도록 해요.
뱀의 말을 듣고 여자가 열매를 보니까 보기에도 아름다웠어요. 또 그 열매는 사람을 지혜롭게 해줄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열매를 먹고 남편에게도 주었어요. 남자도 그것을 먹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았어요. 이것을 불순종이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았던 적이 있나요? 있다면 한번 아래 빈칸에 적어볼까요? 잠깐 멈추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에 따르지 않았던 것을, 그 모습을 한번 적어보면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도록 해요. 이 시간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죄를 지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 같이 한번 따라 기도해 볼까요? 자, 저를 따라 같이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저의 죄를 고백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은 아담과 하와는 죄의 결과로 눈이 밝아졌어요. 자신들이 벌거벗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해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이유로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어요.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는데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그래서 우리 모두 멸망의 길에 놓이게 되었어요. 서로 미움과 다툼과 질투와 화내기와 분열의 모습을 갖게 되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벽을 넘어서 다가와 주세요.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그래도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세요. 하나님을 피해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 아담과 하와를 보며 슬퍼하셨어요. 멸망의 길에 놓이게 된 우리 친구들을 보며 하나님이 슬퍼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을 세우세요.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실 계획을 세워요. 이 사랑의 이야기의 끝을 알고 싶다면 반으로 접어볼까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오세요. 그리고 3년의 시간을 제자들과 함께 보냈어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세요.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는 모습의 스티커를 한번 우리 친구들 같이 붙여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 이렇게 기도해요. 아버지, 만일 아버지의 뜻이라면 제게서 이 잔을 없애주세요. 그러나 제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모습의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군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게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예수님은 마지막 숨을 거두셨지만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모습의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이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에요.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에게 영생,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뒤로 넘겨서 함께 읽으면서 우리 글자 스티커를 같이 붙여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아래에 보면 나를 향한 질문이 있어요. 하나님이 독생자를 나에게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래 빈칸에 우리 친구들 생각을 한번 적어 볼까요? 잠깐 멈추고 우리 친구들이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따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기도손 같이 따라 기도해 볼까요? 사랑하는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어요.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터치토토, 나의 하루 중 나의 모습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나의 마음을 고백해보는 활동이에요. 이 그림은 나의 하루 일상의 그림인데요. 총 11가지의 모습이에요.
이 그림은 운동을 잘하는 모습, 이 그림은 운동을 잘하지 못하는 모습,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 교회에서 손을 모아 기도하는 모습, 교회에서 친구를 위로해 주는 모습, 실외에서 친구랑 다투는 모습, 학교에서 친구랑 다투는 모습, 학교에서 공부하는 모습, 학교를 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집에서 잠을 자는 모습, 그리고 집에서 음식을 먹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나의 하루 일상 중에 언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실 것 같은지 그림에 빨간색 하트를 한번 붙여볼까요? 스티커 빨간색 하트를 가지고 이 11가지의 모습 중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실 것 같은 그런 모습을 한번 붙여보도록 합니다. 자, 하트는 아무 때나 그림 근처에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더 붙일 친구는 잠깐 멈추고 그림을 스티커 하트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이 11가지 그림 중에 빨간색 하트를 붙이지 않은 그림이 있나요? 혹시 왜 붙이지 않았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잠깐 멈추고 부모님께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놀라지 마세요. 이런 모습에도 이런 모습에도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세요. 운동을 잘 하지 못해도, 잠을 자고 있어도, 친구랑 다투는 모습이 있더라도, 학교나 어디를 가고 있더라도 나의 모습을 예수님이 사랑하세요. 그러면 이 모든 모습에 다 빨간색 하트가 다 있어야 되겠죠? 붙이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 잠깐 동영상을 멈추고 우리 친구들 이 모든 11가지의 그림의 스티커를 다 붙여볼까요?
자, 이번에는 나의 하루 일상 중에 내가 언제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지 한번 이 그림에 파란색 하트를 붙여볼까요? 잠깐 동영상을 멈추고 파란색 하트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이 11가지 그림 중에 파란색 하트를 붙이지 않은 그림이 있나요? 왜 붙이지 않았는지 옆에 계신 부모님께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 예수님의 자녀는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사랑해야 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친구들 파란색 하트 스티커 붙이지 않은 그림이 있다면 내가 이런 순간에도 예수님을 사랑할래요 라는 마음으로 우리 파란색 하트를 한번 모든 그림에 다 붙여볼까요? 이런 모습에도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싶어요. 그 마음으로 같이 붙여봅시다. 이것을 기억하는 마음으로 맨 밑에 보면 글씨가 있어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을 사랑할래요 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 볼펜으로, 연필로 한번 같이 따라 적어 볼까요?
이 시간은 나의 사랑을 예수님께 편지로 고백해보는 활동이에요. 액션 고고입니다. 그리고 스티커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색종이 필요합니다. 우리 친구들, 내가 좋아하는 친구 중에 특별히 좋아하는 친구가 있죠? 만약 그 친구가 나를 좋아하지도 않고 말도 안 걸어주고 놀지 않는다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떨까요? 그래요. 속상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어떨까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 마음이 예수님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해 있다면 아마 예수님도 속상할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나의 마음을 예수님께 고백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노란색 색종이를 가지고 예수님께 사랑 고백이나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무엇을 하겠다는 그런 다짐 등을 여기 색종이에 편지로 한번 써보도록 해요. 잠깐 멈추고 우리 친구들 그러면 편지 한번 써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색종이에 편지를 써봤나요? 이제는 이 색종이를 가지고 하트로 접어보도록 할게요. 저를 따라 접도록 해요. 가로와 세로로 한 번씩 접어주세요. 윗부분을 아래로 반 접어주세요. 그리고 일부분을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양쪽을 한쪽으로 접어주세요. 모서리 부분을 뒤쪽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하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트를 그림에 끼워 보도록 할게요. 그림에 보면 여기 손이 있는데요. 여기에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의 성별을 따라 남자, 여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저는 남자이니까 남자 스티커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향한 나의 사랑의 표정을 그려보도록 해요. 함께 예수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기도로 오늘 1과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선하고 저를 따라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나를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나에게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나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일과를 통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었어요. 이것을 믿음으로 반응하고 예수님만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 2과 때 우리 친구들 같이 또 만나도록 해요. 잠깐만요, 친구들. 공과 패키지를 보면 이런 액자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습, 그리고 가정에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사진을 찍어 인화해서 이 액자에 담아 집에 걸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